오늘은 굴리트 대결. 저는 유니버스님 RW 굴리트 7진 사용해가지고 이제 플레이를 할 건데요. 스탯 먼저 볼까요? 페이스 302, 슈팅 287, 패스 277, 민첩성 312, 수비 254, 피지컬 256 이렇게 나오거든요. 아우, 스탯 미쳤죠. 오늘 제가 그 Are you ready 굴리라고 광고 아세요? 그 굴맨 광고? 오늘 제가 굴리트 가발까지 쓰고 왔거든요. 사실 카메라를 공개 안 하려 했는데 카메라가 잠시만요.
아, 따고님, 좋습니다. 아유, 너무 괜찮습니다.
어때요? 굴리트 가발 쓰고 왔거든요? 굴리트 같지 않나요?
꺼져!
오늘 굴리트 가발을 쓰고 와가지고 아, 지지 않아요 오늘.
쉣!
예.
걸레짝을 머리.
걸레짝이라 지금 걸레, 원래 굴리트는 걸레머리예요. 사람들이 걸레남 이러고 도망가잖아. 어떻게 손풀기로 한 게임 갈까요? 갑니다. 와, 머리카락 때문에 경기장 안 보여요. 미쳤어.
네.
와, 잠깐만, 잠깐만. 걸레머리 사이로 봐야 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갑니다.
여러분, 보험들을 와.
와, 미쳤어, 미쳤어. 와, 걸레머리 사이로. 와, 진짜 안 보여요 경기장. 여러분들이 RW 굴리트랑 이제 CDM 굴 고민 많이 할 텐데 오늘 보면 생각이 좀 바뀔 수도 있어요.
아니 근데 사실 저라면 RW를 쓰게 하거든요. 이게 체감으로는 형 RW 짱인 것 같긴 해요.
맞아요. 체감은 RW 굴리트가 사기라고 다들 하시더라고요. 진짜 머리카락인가요? 네, 진짜 머리카락 맞습니다.
맞아요.
걸레예요 제가.
네?
걸레머리요.
접고 정말
안 되죠? 안 되죠? 아, 라크로키타 막아야죠?
아
이원상 굴리트 제가 막아보겠습니다.
주고 주고
와! 아, 제가 지금 이 걸레머리 때문에 잘 안 보이거든요? 굴리트, CDM 굴리트 진짜. 오! 어림없죠, 어림없죠?
아,
아, 잠깐만요, 잠깐만, 잠깐만요. 이거 아니지, 이거 아니지. 아, 이거 넣으면은 사람 아니다. 굴리트 보고.
형 진짜 걸레머리 하더니 아 사람이 달라졌네요. 막았다.
오, 쉣.
에이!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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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굴리트, 에이.
에이! 에이!
오.
저 칸셀로 팔찌입니다.
아, 따거님 팔진도 있으시구나, 칸셀로. 오케이, 좋고요.
에이!
에이, 에이, 에이. 오케이.
에이!
다시 굴리트 주고.
에이! 슈퍼 태클!
이게 굴리트입니다. 이게 RW 굴리트예요.
사실
<coughs> 오, 코스 굴. 네, 좋았어, 좋아요.
뺏었죠?
못 뺐죠? 네, 체감 1tier. 못 뺐죠? 응, 못 뺐죠?
뺏었죠? CDM 굴?
못 뺐죠? 다시 뺐죠?
주고 여기서 감아차기 하겠지만 좋겠죠?
감사합니다.
아, 아쉬웠다.
거의
오, 쉣.
굴리트! 오!
와, 씨.
이게 들어가?
이게 들어가? 와, 미쳤나봐. <laughs>
막았다. 굴리트 막았다.
주고, 가볍게.
헤딩 막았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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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쉣. 아, 일부러
어때요? 삼각전개. 삼각전개로 해서 굴리트 헤딩까지. 너무 좋다.
가자 굴리트, 너의 힘을 보여줘. 마크.
와, 라크 스쿱. 와, 어림 없죠? 안 되죠? 와, 뭐야?
그렇죠? 밑으로?
와, 뭐야?
와.
와, 뭐야?
이게
미쳤다. 어거지 아닙니까 이거?
고객님들 뭐 하십니까?
<laughs> 또 꼴 받게 해야 돼요, 이원상님. 오케이.
고객님들 뭐 하십니까?
다시 혼내줘야죠. 다시 혼내줘야죠.
레인보우 치겠죠? 아, 뭐야.
레인보우 치고 슈팅. 어우, 쉣.
알고도 못 막을 뻔했다. 와.
진짜 못 막죠? 반칙이죠, 반칙이죠?
아니, 굴리트는 그냥
반칙이죠, 반칙이죠? 와, 골대 들어가는 거예요 그렇게? 와.
안 들어갑니다. 안 들어갑니다. 한번 참으세요.
응? 넣었쥬? 응, 넣었쥬?
여러분, 들어가야 된다.
응, 넣었쥬?
들어가야 된다.
알고도 못 막쥬?
들어가야 된다는 거.
<laughs> 뭐 헤딩 한 골 더 넣어드릴까요? 그냥 올리면 끝나는데?
이런 거요? 이런 거 넣어야죠.
에이, 근본력이 없다 너무.
이런 거 넣어야죠.
<gasps> 와, 저게 맞아? 와, 씨. 아, 여러분도 약간 인생이 힘들다 그러면은 굴리트 대가리 안 사세요. 약간 인생에 활기가 좀 생기거든요? 잡죠, 잡죠, 잡죠. 에이, 안 되죠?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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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파우, 파우, 파우. 이걸 안 보네요. 슈퍼 태클.
와, 뭐야.
아, <laughs>
오씨, 당황했다. 진짜 당황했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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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슈퍼 태클 안 하죠? 속았죠? 태클 할 줄 알고 속았죠?
헤이!
뭐야? 와, 개빨라.
헤이! 봤어, 방금? 굴리트 지금 스쿠터 쓰니까 그냥 슥 하고 지나가는 거?
아니, 저거 챔베리니가 7진이에요.
Are you ready, 굴?
<laughs>
아, of course, bang.
챔베리니가.
비키세요, 비키세요.
아, 뭐야? 아니 뺏었는데.
<laughs> 와, RW 굴리트 미쳤다. 너무 좋은데요?
가자.
이거 제가 사실 굴리트한테 빌렸어요, 한국 왔을 때. <coughs> 어우.
오예.
좋았대.
<laughs>
고객님들 뭐 하십니까?
아, 다시 기강 다지겠습니다. 컷. 짭꿀 선에서 처리되고요. 오오오오.
<laughs> 아, 또 스쿱이다. 나이스. 아, 아니. 와, <laughs> 아니 이게 말이 되냐고요, 여러분.
바로 갑니다.
뭐야? 있네. 왼쪽이죠? 왼쪽이죠? 누가 봐도 뻔하죠?
응, 아니죠? 아, 응, 아니죠? 응, 아니죠?
또 있을게요, 그냥. 또 있을게요.
응, 아니죠?
응, 가운데 수고.
오, 제가 생각한 데는 여기 아니었는데.
네. 저 오른쪽 찾게요.
네네.
오른쪽 찹니다, 진짜.
네, 오른쪽 사세요. 아우, 젯!
저 오른쪽 막을게요. 뻔하죠, 뻔하죠. 오른쪽이죠. 왼쪽이죠, 이제.
응, 아니죠? 응, 아니죠? 굴리트 바로 골 넣었쥬? 굴리트?
골 넣을게요.
굴리트 왼쪽이죠? 바로 왼쪽이죠? 어? 왼쪽으로 움직였는데 저러네? 이거 지금 약간 귀신 들렸는데요?
핑이 이상해요.
막자, 막자, 막자.
오른쪽입니다.
오른쪽이죠?
네.
파넨카 보여드릴게요. 파넨카, 메시, 파넨카, 파넨카.
한네카 찬 척하면서 오른쪽 자겠죠? 뭐야?
가운데로 썼죠? 안 보고 막습니다. 안 보고 막습니다.
안 보고도 막아요. 안 보고도.
형은 자동으로도 이길 수 있다는 약간 그런 마인드.
짝꿀. 네, 끝냈습니다. <laughs> 잼민이 간의 전쟁 같다고요? 아닙니다. 이거 지금 가슴이 웅장한 지금 굴리트 대결이거든요. 유니버스님 아이디 갖고 이제 오늘 RW 굴리트 대결해봤는데, 아, 진짜 진짜 엄청 좋네요. 이거 돈 쓰고 만들만하다. 오늘 써보니까 진짜 느꼈어. 118 굴리트는 필수다.